하나님 말씀 우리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우리 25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두고자
좀 크게 읽으세요. 다 힘들이 없어져요. 20절입니다. 이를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음이라. 아멘.
아멘.
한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참 경사스럽고 기쁜 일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요셉의 가정이나 또 마리아에게만 아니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 성탄절이 유대인에게만 아니라 전 세계인이 즐기는 최대의 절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토록 성탄절을 온 열방들이 기뻐합니까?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그 속에 복음의 신비한 능력과 비밀이 그 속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비밀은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태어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따라 오래전부터 구약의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그가 베들레헴에 태어나실 것을 예언하였고, 이사야 선지자는 그가 이새의 뿌리 다윗의 혈통에서 나실 것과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실 것을 예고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실 이는 예수라 하라고 이름까지 지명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때가 참에 하나의 오차도 없이 성경에 예언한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가 기록하기를 이 모든 일이 되어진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2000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난 아기 예수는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리라 약속하신 그 약속의 성취로 오신 바로 그 메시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탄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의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둘째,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하고 아직 남자와 관계를 갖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잉태할 수가 있습니까? 요셉이 마리아가 잉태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워하여 가만히 끊고자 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요셉에게 이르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예수님의 태어나신 방법이 보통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이죠. 남자와 여자가 결합하여 잉태된 것이 아니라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신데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합니까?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 동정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야 합니까? 그 이유를 그의 이름 속에서 찾을 수 있는데, 주의 사자가 또 말하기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구주가 되심이라. 한번 따라할 거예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구주라 되심이라. 마가복음 10장 45절에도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온 것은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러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를 구속하기 위해서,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첫째 조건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또한 사람이지만 아무 흠이나 죄가 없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담 이후 여자의 몸에서 태어난 모든 자는 죄 중에 출생하였으므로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시편 51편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습니다. 우리 모두는 아담의 후손으로 여자의 몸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죄 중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죄인이에요. 죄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본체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의 몸에서 났지만 죄 중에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하셔야 했습니다. 그래야 죄 없으신 몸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주의 사자가 이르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러분, 임마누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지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믿습니까?
아멘.
임마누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죄인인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게 하셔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함께 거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모든 예언이 성취된 사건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이 성육신 하신 기적의 사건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임마누엘의 복이 임하는 사건이기에 신비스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한자리에 모여서 성탄을 축하하며 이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찬양과 경배로 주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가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놀란 성령의 그런 은혜와 기쁨 넘치는 충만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